더플라자 호텔의 파인다이닝 중식 레스토랑 도원의 노하우를 감각적으로 재구성한 레스토랑인 도원스타일에 다녀왔습니다. 총 6개의 지점이 있었으며 저는 천호지점으로 다녀와 봤습니다. 자료 검색 도중 홈페이지를 봤는데 각 지점마다 수석 셰프를 걸어두었더라고요. 그만큼 자신이 있어 보이는군요. 천호지점 같은 경우 현대백화점 천호점의 12층에 입점해 있었으며 매장 분위기는 백화점 식당가에 있는 여느 가게들과 큰 차이는 없었습니다. 그래도 나름 창가 쪽인 건 좋았네요. 메뉴를 보니까 짜장면, 탕수육 같은 단일 메뉴들도 있었고 코스 메뉴도 있었습니다. 도원이라는 레스토랑 자체가 가격대가 높은 편인 만큼 일종의 서브 매장인 도원 스타일도 가격이 저렴하지는 않았습니다. 저는 런치 코스 중 하나인 민트 코스로 주문해줬습니다. 가장 먼저 기본찬인 짜사이와 양배추절임이 나왔는데 짜사이는 적당한 자극의 맛이라 좋았으며 양배추절임이 오히려 약간 자극적인 맛이더라고요. 아무튼 자꾸 손이 가는 맛이었고 만족스러웠습니다. 물은 따뜻한 차가 제공됩니다. 처음으로 나온 메뉴는 게살수프인데요. 왜인지 모를 말캉말캉한 식감이 있었으며 잘게 다져진 부드러운 게살과 버섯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따끈하기도 해서 속이 든든해지는 식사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나온 메뉴는 모든 버섯 전복과 가리비 관자입니다. 세 가지 재료 모두 탱글탱글한 식감을 가진 녀석들이죠. 달콤한 소스와 조화가 잘 어울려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나온 메뉴는 부채가재살 칠리소스입니다. 매콤달콤한 칠리소스에 가재살 튀김이 버무려져 있었는데요. 튀김은 겉은 바삭하고 속살은 탱글탱글해서 아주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먹은 메뉴는 블랙페퍼 소고기인데요. 약간 스테이크 같은 게 나올까 기대했는데 그건 아니고 고급한 식당의 떡갈비 비슷한 맛이 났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식사류로 볶음밥 또는 면을 선택할 수 있었는데 면은 짜장면과 짬뽕이 있었고 볶음밥은 야채 볶음밥이었습니다. 저희는 짬뽕과 볶음밥을 선택해줬습니다. 우선 짬뽕이 먼저 나왔는데 보기보다 면이나 건더기가 많았고 국물이 정말 진국이었습니다. 자극적이지 않고 적당히 매콤해서 개인적으로 도원 스타일은 짬뽕이 제일 인상 깊더라고요. 볶음밥은 계란국과 함께 나오는데 계란국의 맛도 괜찮았고 볶음밥도 무난한 중식 볶음밥의 느낌이 났습니다. 마지막 후식으로는 망고 샤베트가 나왔는데 달달하며 샤베트 특유의 식감 덕분에 기분 좋은 입가심을 할 수 있었네요. 이렇게 해서 도원 스타일의 리뷰도 마치는데요. 제가 생각하기에 도원 스타일의 코스 요리는 중식 코스 요리 입문으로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중식 특유의 헤비함이 이곳에서는 비교적 덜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다르게 말하면 중식다운 중식을 먹고 싶은 분에게는 아쉬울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처럼 너무 무거운 중식 요리는 부담스러운 사람들에게는 딱 어울리는 음식들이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자극적이지 않은 것이 만족스러웠습니다. 앞서 영상 초반에 설명드린 것처럼 도원스타일은 더 플라자 호텔에 있는 고급 중식당인 도원의 일종의 서브 매장인데요. 저는 더 플라자의 도원을 가본 적 없지만 도원스타일을 통해 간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어서 좋았고 훗날 기회가 된다면 도원도 가보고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도원스타일 자체는 다시 방문한다면 이번에는 코스보다는 단품으로 주문해 볼 듯하며 기회가 되면 짬뽕 하나만큼은 또 먹어보고 싶네요.